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한번 펼쳐보시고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화요일인데요. 우리 금요일까지 이번 주는 진행되기 때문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꾸준하게 이렇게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새벽에 차를 운전하고 오신 분들 특별히 감사드리고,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안전하게 잘 이렇게 운행하시고 또 이렇게 함께 더불어 참여해서 잘 이렇게 유종의 미를 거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렇게 우리가 특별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반드시 여러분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 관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또 아마도 가족을 위한, 그리고 우리의 가장 중요한 우리의 삶을 위한 기도를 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나님이라면 그때 더 마음을 쓸 것 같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더 특별하게 마음을 가지고 나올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더 특별하게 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기대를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가지시고 잘 이 새벽을 깨우는 이 사역 또는 삶, 그리고 기도가 꼭 이 가을에 또 이 주간에 열매 맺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하고 여러분도 기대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행복은 언제나 언제나 오늘 성령을 따름으로 보다 완벽해지고 온전해진다는 사실을 언제나 꼭 기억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드리고 오늘 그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삼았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라. 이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기쁨과 감사와 그것을 이루는 행복의 원천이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렇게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었습니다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이 기쁨, 감사로 그 어려운 순간에도 기쁨과 감사가 있었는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하나님의 말씀처럼 받았는가를 가만히 추적해 보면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항상 아주 강력한 하나의 임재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성령의 기쁨이었습니다. 성령의 기쁨.
제가 이 말씀을 접하면서 성령의 기쁨이라는 것이 어떻게 우리한테 오고 어떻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왔을까? 성령의 기쁨이라는 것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는 도대체 어떤 상태로 표현됐을까를 조금 더 묵상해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령께서 임하시는 그 기쁨이 꼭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임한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열매가 되고 행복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은 어떻게 우리 성도들에게 올까 하는 거죠. 왜 그렇게 기뻐했을까? 왜 그렇게 환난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이죠. 그것은 가장 중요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성령의 역사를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이렇게 표현하는 다양한 용어들이 있습니다. 또 사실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성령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의 전체 구원을 다 이루십니다. 첫 번째, 부르시고 믿게 하시고 양자를 삼으시고 거룩하다 칭의를 이루시고 그리고 성화 거룩함을 이루시고 영화 영광스럽게 함, 이 모든 구원의 과정을 다 성령께서 이끄시는 구원의 여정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런 모든 구원을 다 성령께서 이루는, 마음을 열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기쁨 가운데 행복한 마음 가운데 이루어진다 하는 것인데요. 왜 그럴까? 그것은 오늘 이 구원에 함축된 구원이라는, 우리의 받은 바 구원이라는 말로 가장 잘 단어적으로는 설명이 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가장 적합한 말은 뭐냐면 살리는 영이시다. 살리는 영이시다. 즉 우리를 살려주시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 영혼을 살려주시고 우리의 전 생애를 살려주시는 영이시다. 그게 바로 또 다른 구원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왜 이 살리는 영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건가? 성령께서 우리를 뭘 자꾸 마음 가운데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를 살렸다.
이게 바로 구원의 메시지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너희에게 생명을 주셨다. 너희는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은 자였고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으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그대로 드러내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마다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게 모든 게 다 은혜로 된다 하는 것을 누가 가르쳐 주냐면 성령께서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지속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값없이 받은 바 구원의 은혜, 값없이 너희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도 부활을 하실 때 성령을 통하여 부활하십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도 사실은 겟세마네 동산부터 시작하여 모든 것이 성령의 힘을 입고 성령과 더불어 함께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께서 예수의 영으로, 부활의 영으로 오늘 모든 성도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인쳐서 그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구원과 회복의 삶, 그리고 소위 말하는 영혼의 치유의 그 삶을 살아가도록 날마다 날마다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니까 이건 무슨 대박이냐 이 뜻입니다. 가장 가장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이구나 하니까 그 마음 가운데 깨닫는 바가 이렇게 행복한 인생이 어디 있을까 라는 고백과 감사가 그 안에 나오는 기쁨이 그 안에 흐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죽었다가 살아난 겁니다. 죽었다가. 저는 인생에 딱 지금 생각해보니까 두 번의 죽었다, 죽었구나 그랬는데 살아난 기억이 있어요. 죽었구나 그랬는데 하나는 5살인가 6살인가 됐는데 저희 살고 있던 제가 진도에 그 저수지가 하나 있었는데요. 거기서 수영을 하다가 쏙 들어갔습니다. 갑자기. 원래는 어리니까 이렇게 물가에서 이렇게 돌 잡고 뒷발을요 팔락팔락 하는 걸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걸 놓친 거예요. 그러니까 뒤로 쑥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아, 죽었구나, 죽었구나. 그런데 다시 쑥 쏘더니 누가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그래가지고 하여튼 뭐 이렇게 하는데 잡아가지고 그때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에 대한 공포가 약간 있습니다. 지금도 트라우마가 좀 있어요.
예, 물 보면 약간 그런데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 기억이 지금도 따뜻합니다. 또 하나의 기억은요, 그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고속도로 운전하는데 그때 아주 정말 저는 아주 정신 잃어버렸습니다. 한번 이렇게 가다가 싹 틀었는데 갑자기 차가 낡은 차라 차가 들렸습니다. 낡은 차라. 그래서 야, 이거 낡은 차는 문제 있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차 들려가지고 제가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그것도 도로 한 중앙 가운데. 여러분, 정신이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건 끝나는 거죠. 죽었구나 그랬습니다. 아, 이렇게 미국에서 죽는 거구나. 근데 다행히 눈을 딱 떠보니까 그래도 무의식 중에 운전대를 탁 잡고 있었습니다. 운전대를. 그러니까 다시 차가 다시 가더라고요. 근데 중앙선 바로 하나 바깥이었습니다. 중앙선에 차가 이 차선이요, 왕복 한 10, 한 4차선인가 굉장히 큰 도로입니다. 미국에서 91번 프리웨이가. 근데 가운데 이렇게 그 가운데에서 하나 비낀 쪽으로 가 있더라고요, 차가. 근데 다행히 어쨌든 저는 정신을 차리고 갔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여러분 다시 못 만날 것 같았어요. 그때 생각하면 어휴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끝나고 이제 가서 이제 저도 옆에다 세워놓고 얼마나 깊은 숨을 쉬는지 모릅니다. 도저히 더 이상 운전할 수가 없을 만큼. 지금도 생각하면 하나님이 아, 살려주셨구나, 기회를 주셨구나, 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때 생각하고 아, 이제 내가 뭐 사실 언제 이렇게 삶을 마감해도 뭐 그렇게 너무 섭섭하지는 않겠다는 마음을 갖게 하는 원동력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삶은 죽음은 두려운 거죠. 죽음은 이 육체적 죽음은 두려움 중에 하나인데, 그때 생각하면 아, 이게 하나님이 그때 살려주셨으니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수명이 단축돼도 그렇게 억울하지는 않겠다, 그 생각을 하는 하나의 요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살려주심에 대한 그 감사 있잖아요. 감사. 괜찮아. 이제는 다른 거 필요 없어. 여러분, 한번 이렇게 그 살려주심에 대한, 죽음 가운데 살려주심에 대한 그 추억과 기억을 딱 가지면 패러다임이 변합니다. 완전히. 삶의 패러다임이 변해버려요. 다른 건 별로 문제가 안 돼요. 뭐 옆에서 뭐 이렇게 뭐 귀찮게 해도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가장 큰 은혜를 입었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은혜가 그와 같죠. 우리를 살려주시는 하나님.
그 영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그걸 아는 사람들은 다른 건 별로 문제가 안 돼요. 예수를 믿는 그 구원의 은혜와 기쁨이 들어오면 다른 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삶에 있는 다양한 문제거리들이 하찮게 여겨지는 거예요. 문제가 되긴 하지만 뭐 그래서 어째? 나에겐 더 큰 기쁨이 있고 나에겐 더 큰 감사가 있는데 더 모든 것을 채우시는, 나는 행복해요. 예수의 사랑이 어떻게 다 채우니까 다른 건 별로 그렇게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기쁨이었습니다. 이것은 지울 수가 없어요. 왜? 성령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시니까. 내 안에 계셔서 항상 함께 해주고 나를 인도하니까 이것은 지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받아도 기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해도 기쁘고 예배를 드려도 기쁘고 가정에서 솥뚜껑 운전한다고 그러죠? 밥을 해도 기쁘고 그 기쁨과 감사가 늘 흘러넘치니까 그것이 어떻게 갑니까? 타인에게나 나에게나 함께 흘러가서 그 기쁨의 삶을 지속적으로 무슨 말을 해도 행복해요. 나는 행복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성령께서 로마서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꾸 알게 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다. 왜? 아버지의 영, 성령을 받지 않고는 절대, 성령이 있지 않고는 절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자꾸 성령께서 그것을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삶의 핵심입니다. 삶의 핵심, 행복의 핵심, 가장 원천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성령의 이끄심을 구할 때 성령께서 어떻게 하냐면 충만하게 역사한다. 가득하게 역사한다. 삶의 모든 여정 속에서 역사에서 그 삶의 가장 중요한 행복을, 기쁨을, 감사를 누리게 하시면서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는 거죠. 제가 어제 가만히 이렇게 뭐 이제 이사 준비도 하면서, 오늘 이사를 하는데 이사를 준비하면서 좀 분주하지만 뭘 생각했냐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불렀던 찬송을 한번 봤어요. 불길 같은 성령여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충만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마음 가운데 새 힘을 주시는 영이잖아요. 대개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는요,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갖고 따르는 사람들은 그 마음 가운데 새 힘을 받습니다. 새 힘을 받아요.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시들은 영혼이니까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다시 새롭게 채워달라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연세가 들면 들수록 시들어가죠? 네, 육체는 시들어갑니다. 그런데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새 힘을 받습니다. 기쁨을 얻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성령이 계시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좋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것을 내가 알지 못하고 그것을 따르지 아니하면 남이 되는 거죠. 남이 돼요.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서로 알지 못하면 남이 돼가지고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정말 죄송합니다만 어처구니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꽤 종종 눈에 띕니다. 다 내 뜻대로 살겠다고, 예수를 믿지만 내 마음대로 하겠다고. 그러면 성령께서 말씀합니다. 그래, 네 마음대로 해봐. 그 삶이 어떤지에 대해서. 그래서 가만히 제가 보면 60대, 70대가 되시면 그때 이제 인생을 다 살아본 다음에 보통 70이면 다 은퇴시잖아요. 그러니까 살아보면서 그때 이제 인생을 딱 살아온 걸 조망해 봅니다. 조망해 보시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영을 따라 사는 삶이야말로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시급하고 중요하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성령을 따라 행합니다. 이것은 무슨 뭐 이렇게 영 그러니까 무슨 너무 신비하고 무슨 뭐 광신적인 요소가 아니고, 우리가 인격적으로 이렇게 만나고 그리고 그분과 대화하고 그리고 마음을 나누고 함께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초대교회도 우리 한국교회도 성령의 기쁨을 받은 수많은 사람이 불굴의 의지를, 새 힘을 받아 불굴의 의지를, 그리고 성령을 받아 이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세계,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기적, 회복, 새 힘, 치유, 능력. 정말 생각해 보니까 야, 이런 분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니 너무 마음 가운데 풍요함을 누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 우리 교회를 향해서 지금 이 환경 속에서 성령께서 내 안에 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어떤 일을 행하실까? 여러분, 기쁨과 감사로 바라보시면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시는가? 우리의 가정에게 어떤 은혜를 부어주시는 원하는가? 일양 미쁘신 하나님께서 그의 영을 통하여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게 바로 구원의 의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좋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거기에 우리의 인도에 우리의 초점을 맞춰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갖는 수많은 모든 열매를 풍성히 우리가 맺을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직 오늘 말씀처럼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 가운데 희락, 기쁨의 열매가 바로 행복의 열매가 되겠습니다만, 동시에 이 모든 열매들은 성령을 따를 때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함께 우리가 참으로 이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는 삶을 통해 더 풍성한 기쁨과 감사의 행복의 열매를 맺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그 기쁨과 감사의 충만을 통해서 수많은 성령의 열매를 더 많이 맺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 속에서 그 열매를 확인하는 이 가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태신자의 영혼도 성령께서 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